자, 그러면 이제 그 실험 25의 직렬 RC 회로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요, 우리 1차 시에서는요, 이 변압기에 대해서 어떻게 보면 인덕턴스의 조합이라고 할 수 있게 되겠죠. 코일의 조합이다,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번 차시는요, 직렬 RC 회로를 하고요. 그 다음으로 병렬 그 RC 회로에 대해서 쭉 같이 이 내용을 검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이 직렬 RC 회로는요, 여기서 화면을 좀 펼쳐 놓을까요? 이러한 그 직렬 RC 회로에서 <clears throat> 전압을 측정하여 이 커패시터의 용량성 리액턴스를 계산을 합니다. 리액턴스를 계산하고요. 그 다음에 직렬 RC 회로에 대해서 임피던스와 전압의 이 phase도를 그린다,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직렬 RC 회로에서 이 주파수가 임피던스와 전압 phase에 미치는 영향을 설명을 하기로 합니다. 이것이 바로 직렬 RC 회로에서의 실험 목적이다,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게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요, 먼저 여기서 그 선형 소자들로만 구성된 회로가 어떤 주파수의 이러한 그 정현파로 구동이 될 때 바로 그 회로의 출력 파형들 또한 같은 주파수를 갖는 그러한 정현파로 나타내는 그러한 현상을 보이고자 할 때는 바로 이 소자가 선형 소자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.
<clears throat> 자, 그러면요, 여기서 이제 그 보시면요, 정현파의 전압과 전류의 관계를 보여주기 위해서 교류 파형을 phase 양으로 표시를 할 수 있다고 합니다. 전압과 전류의 관계를 보여주기 위해서 이러한 교류 파형을 phase 양으로 표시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. 그런데 이 phase는요, 정현파의 크기와 위상을 표현하는데 사용되는 그러한 이 복소수를 바로 이제 그 phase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. Phase는 정현파의 크기와 위상을 표현하는데 사용되는 복소수이다 라고 합니다. 그래서요, 이 회로에서 phase를 그래프 형태로 나타내게 되면요, 바로 여러 파형들의 크기와 위상관계를 유용하게 보여줄 수가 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이게 이제 그 동위상, 직교위상 뭐 그런 말이 나오게 됩니다. 여기서는 보니까 이 교재에서 보니까 그거는 나오지 않더라고요, 보니까요. 자, 그래서 이 phase는 정현파의 크기와 위상을 표현하는데 사용되는 복소수이고, 회로에서 이 phase를 그래프 형태로 나타내면은 여러 파형들의 크기와 위상 관계를 유용하게 보여줄 수가 있다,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여기서는요, 이제 그 R은 뭐 1.0이 아니고 아마 이게 3인 것 같아요. R은 여기 3 이렇게 고칠게요.
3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때 그 VR은 3V, VC는 이제 그 4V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. 자, 그러면요, 여기서 이제 그 보시면요, 회로에서 phase도를 그래프로 나타내면은, 형태로 나타내면은 이러한 크기와 위상관계를 유용하게 보여줄 수 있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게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게 RC 소자의 전압과 전류를 비교를 해보면요, 이 저항과 같은 경우에는 동상입니다. 저항과 같은 경우에는요, 이것이 동상입니다. 동상이므로 같은 방향을 갖게 된다고 하죠. 그 다음에 여러분들 이걸 하시는지 모르겠네요. 이게 회로 이론에서 이게 하는 것 같은데, 여기 보면은 이제 제가 좀 이게 키우도록 할게요. 예, 키웠죠? 또, 이게 좀 불편해요. 여기에 그 분수. 그래서 이 I는 전류, 어이구, 전류 I는요, 이꼬르 C, 예. 그 다음에 dV, 어휴, 소문자요. dV, 그 다음에 dt. 이래 됐잖아요. 자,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요, I는 C, 예, dt분지 dV. 이때 I는 전류이고요. V는 전압이 되겠습니다. 전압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C에 걸리는 그러한 전압이 되겠는데요. 제가 또 이게 이거는 이제 J, 예, J, E, 그 다음에 파이.
HI 그 다음에 주파수 F 이거 띄울게요. 2파이 F C 이렇게 적을 수 있게 되겠습니다. DT분지 DI를 미분자를요 이렇게 복소수 형태로 나타내게 되면은 J2파이 J2파이 F C 그 다음에 V가 나타나게 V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이 소문자인데요. 소문자인데 이렇게 되네. 이 대문자고요. 자, 그래서 J2파이 F C V가 되겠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I는, 즉 전류는 전압보다 90도 빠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. 고로 이 커패시터에 걸리는 전압은 전류보다 90도 늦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게 되겠습니다. 그리고요, 이러한 그 전압은요, 저항에 걸리는 전압과 캐패시터에 걸리는 전압의 이러한 phase 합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게 되겠습니다. 그래서요, 좀 전에 제가 말씀을 드린 것처럼요, 여기에 3V, 이게 3V, 4V 했어요. 결국 이 VS는 5V이다 이렇게 이야기 나오고 있죠. VS는 5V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이러한 그 RC 소자의 전압 비교라고 하고요. 그래서 이러한 커패시터에 걸리는 전압은 전류보다 90도 늦고 이러한 전압은 저항에 걸리는 전압과 커패시터에 걸리는 전압의 phase 합이다 이렇게 이해를 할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. 그리고요, 그 R은 3kΩ이고 XC는 4kΩ이면은 Z는 5kΩ 이렇게 우리 피타고라 정리에서 3대 4대 5라고 하죠. 3대 4대 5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게 되겠습니다.
자, 그 다음은요. 그리고요, 책에도 나옵니다만은요. phase도는 오직 하나의 주파수에 대해서만 맞다고 할 수 있다. 이는 커패시터의 리액턴스가 다음에 주어진 식과 같이 주파수에 따라서 다른 값을 갖는다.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러한 커패시터의 리액턴스가 다음에 주어진 식과 같이 주파수에 따라서 다른 값을 얻게 되는데, 이때 이 XC가 바로 2파이 FC분지 1이 되어 있게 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주파수가 높으면 높을수록 이 XC, 즉 커패시터 리액턴스가 점점 점점 낮아지는 것을 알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요, <clears throat> 여기서 보시면요, 좀 전에 제가 말씀을 드린 것처럼요, 주파수가 올라가면은 커패시터 리액턴스는 작아지고, 이 때문에 위상각과 소자에 걸리는 전압이 변화하게 된다 라고 그렇게 이야기 나와 있게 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이 XC는 2파이 FC 분지 1 이렇게 주어지게 되게 되어 있습니다. 그러면 이 실험 순서를 좀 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그 실험 순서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그 252페이지에 나와 있는 그러한 내용이죠. 먼저 직렬 RC 회로를 연결을 합니다. 직렬 그 RC 회로를 연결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. 자, 그 다음은요. 그래서 직렬 RC 회로를 연결하여 500Hz가 나오게 된 그 함수 발생기를 조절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 이제 그 R1, 아래 첨자를 좀 할게요.
R1은 6.8kΩ, C1은 0.01 마이크로패럿을 했어요. 이 직렬 RC 회로였어요. 500Hz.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 그 측정한 저항값에 그 옴의 법칙을 적용하여 회로에 흐르는 피크 대 피크 전류값을 구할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. 자, 그래서요, 여기서는요, 그 직렬 회로에는요, 이 동일한 전류가 흐르기 때문에 용량성 XC가 여러분들 2파이 FC분지 1이죠. 2파이 FC분지 1이다. 이렇게 그 이야기를 하고 있게 되겠습니다. 자, 그래서요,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요, 직렬 RC 회로를 연결하여 500Hz 정현파가 나오게 된 함수 발생기를 조절하고, 그 다음에 측정한 저항값에 이 옴의 법칙을 적용하여 회로에 흐르는 피크 대 피크 전류를 계산을 하게 계산한다. 그래서 여기에 이 VR을 이제 구해야 되겠죠. VR을 구해야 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은요, 이제 또 그 보시면요. 그래서 여기서 이제 그 커패시터에 옴의 법칙을 적용해서 용량성 그 XC를 이렇게 계산을 하게 됩니다. 그러면 이때 그 리액턴스는요, 리액턴스는 그 XC는 2파이 FC 분지 1이 되겠죠. 그래서 커패시터에 걸리는 전압을 회로에 흐르는 전류로 나누면은 얻어지게 되어 있습니다. 이것이 바로 그 여기서 말씀을 드렸던 그러한 XC, 그 다음에 여기에 또 말씀을 올렸던 그러한 이 전류값에 의해서 이 XC를 구할 수가 있게 되겠고, 또 여러분들 전압도 한번 checking을 해보면 되는데, 여러분들이 실험을 하지를 못하니까 조금 아쉬운 감이 좀 듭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보시면요, 뭐 여러분들 제가 그 여기에 24 실험 24, 25, 26은요, 제가 그 과제는 전처럼 한 8문제 정도로 이렇게 제가 그 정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그래서요, 이러한 그 RC 필터를 통해서 고주파는 통과시키고 저주파는 차단할 필요가 있다고 가정하자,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커패시터 혹은 저항 어느 쪽에 출력을 연결해야 되는가. 그래서 이 주파수와 관련 있는 것은요, 바로 이 capacitor가 관계가 되어 있겠죠. 그 다음은요, 이제 그 주파수가 증가함에 따라서 직렬 RC 회로의 총 임피던스는 어떻게 변하는가. 뭐 여러분들 이 직렬 전체 그 RC 회로의 총 임피던스는 바로 그 예를 들면은 이거 보시면은 이게 이렇게 되죠. 이게 삽입했어요. 이게 루트 하고요. 예를 들면은 그 1 플러스 예를 들면 1 플러스 J1, 소문자에 되죠. J1이다. 그래서 이 1이 저항 성분이고 여기 2라고 하자고요. 2라고 하자고요.
1 그런 저항 성분이고 2는 이 임피던스, 즉 리액턴스 성분이라고 가정을 하게 되면요. 여러분들 이걸 전체 이 크기를 구하고자 할 때 이 루트를 사용을 하는 것을요, 우리 학우님들께서 이걸 배우시는지 모르겠네요. 그 보면은 예를 들면 1 이거 루트를 하고요. 이게 지금 조금 하기가 그런데 이게 보니까 수식으로 다시 또 넣어볼까요? 여기에 첨자 넣고 그 다음에 플러스 또 첨자. 이 수식 넣으려면 참 복잡합니다. 이거 이렇게 해서요. 1 제곱 그 다음에 2 제곱. 우선 크기입니다. 크기. 위상은 아직 위상은 안 했습니다. 그래서 이 크기가요, 1제곱 더하기 2의 제곱 해서 이제 위상은 탄젠트 인버스 탄젠트 1분지 2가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. 그래서 여기서 이제 그 보시면요, 바로 이렇게 그 임피던스를 구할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. 그 다음은요, 그 여기 우연히 실험에 필요한 값보다 10배 정도 더 큰 값을 capacitor를 사용을 하였을 때, 이때 큰 값의 capacitor를 사용을 했을 때 주파수 응답은 어떻게 되는가? 여기 보시면은 XC는 2파이 FC 분지 1이라고 그렇게 XC가 일종의 저항 성분이라고 보시면은 되겠습니다. 그래서요, 이 큰 값의 capacitor를 연결하면 XC가 낮아지게 되겠습니다. 그 여기 보시면 주파수가 올라가면은 리액턴스는 낮아진다 이렇게 돼 있죠. 자, C가 커지면은 리액턴스는 작아집니다.
리액턴스는 작아집니다. 그래서 만약에 이 리액턴스가 일정하다고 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? 리액턴스 일정하다고 큰 값의 capacitor를 사용했을 때 F는 또 낮아지게 되겠죠. 자, 그렇게 해서 이 주파수 응답을 그렇게 사용할 수 있게 되겠죠. 만약에 리액턴스를 일정하다고 했을 때 이 F와 C는 서로 반비례 관계가 되겠습니다. 왜냐하니까 여기 보이시죠? XC는 2파이 FC분의 1 이렇게 돼 있죠. 자, 그래서 그렇게 해서 주파수 응답을 구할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. 자, 그럼 잠시 좀 끄고 3차 C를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